짜장면이 싫다고 하셨어.
야야야 그렇게 살아가고 그렇게 후회하고 눈물도 흘리고 야야야 그렇게 살아가고 너무나 아프고 하지만 다시 웃고. 중학교 일 학년 때 도시락 까먹을 때 다같이 함께 모여 도시락 뚜껑을 열었는데 부잣집 아들 녀석이 나에게 화를 냈어. 반찬이 그게 뭐냐며 나에게 뭐라고 했어. 창피했어. 그만 눈물이 났어. 그러자 그 녀석은 내가 온다며 놀려댔어. 참을 수 없어서 얼굴로 날아간 내 주먹에 일터에 계시던 어머님은 또다시 학교에
불려오셨어. 아니 또 끌려오셨어. 다시는 이런 일이 없을 거라며 비셨어. 그 녀석 어머니께 고개를 숙여 비셨어. 우리 어머니가 비셨어.
야야야 그렇게 살아가고 그렇게 후회하고 눈물도 흘리고 야야야 그렇게 살아가고 너무나 아프고 하지만 다시 웃고.
아버님 없이 마침내 우리는 해냈어. 마침내 조그만 식당을 하나 갖게 됐어. 그리 크진 않았지만 행복했어. 주름진 어머니 눈가에 눈물이 고였어. 어머니와 내 이름의 앞글자를 따서 식당 이름을 짓고 고사를 지내고 밤이 깊어가도 아무도 떠날 줄 모르고 사람들의 축하는 계속되었고 자정이 다 돼서야 돌아갔어. 피곤하셨는지 어머님은 어느새.
네, 안녕하세요. 부르주아 오디오입니다. 명절이 끝나고 이렇게 또 작업을 또 한번 시작해 봤는데요. 금일 차량은 K nine. 제가 K nine은 이제 처음 이렇게 해보는 건데, 보통 이제 제네시스 지 구십이나 지 팔십은 참 많이 했죠. 뭐, 그 차도 이제 지금 십칠 개 렉시콘인데요. 렉시콘이 이제 요즘에는 뱅앤올룹으로 다 바꿨죠. 그러니까 이십이 년식이다 보니까 렉시콘 막 빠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보니까, 어, 이 차들의 가장적인 문제들은 저음 같은 거, 서라운드 같은, 서라운드 같은 것들은 굉장히 좋다고 볼 수가 있어요. 저음도 높고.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 트위터예요, 트위터. 이 트위터가 요렇게 조그마한 콘덴서로 이렇게 병렬, 이렇게 브릿지 방식으로 이제 미드 레인지랑 같이 엮여 있다 보니까 이제 소리가 이제 밸런스 차원에서 소리가 어느 정도 leveling으로 좀 높게 나와줘야 되는데 한 반밖에 안 나와요. 소리가 반밖에 안 나온다는 것은 어느 한쪽이 소리가 높아진 쪽으로 소리가 몰릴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면 이 차를 딱 타보면 센터의 스피커로 거기가 소리 다 몰려요. 소리가 이렇게 이렇게 거의 뭐. 그러면 트위터가 어느 정도 leveling이 나와주면 전체적으로 앞 라인에 있어서 좌우가 균형이 꽉 차는데, 이제 이 소리가 작게 나오니까 소리가 이제 고음도 상큼한 맛이 없고 센터로 몰리는 어떤 그런 느낌을 많이 받아요. 그런데 이것을 보통 통상적으로 해결하려고 그러면 뭐 십중 팔구 디에스피 사용하라고 할 겁니다. 근데 디에스피를 사용을 하게 되면 이거 같은 경우들은 채널을 그 이 콘덴서를 대신할 수 있는 디지털로 이렇게 엮어주기 때문에 선을 따로 tweeter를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채널을 기본적으로 뽑아서 별도의 관리를 해줘야 돼요. 그래야 소리가 leveling이 올라가고. 그런데 이미 여기 문쪽에 있는 중음을 내는 요만한 미드레인지에 같이 연결돼 있는 상태에서는 얘를 크게 얘만 지금 올라가 줘야 되는데 미드레인지도 소리가 leveling이 같이 엮여 있어서 올라왔다 갔다 하다 보니까 정교하게 튜닝이 덜 될 수도 있고, 어, 궁극적으로 결론은 미드레인지에서 별도 관리해서 tweeter를 뽑아내버리면 앰프가 보통, 어, 채널이 한 다섯 개가 더 늘어나는 거죠. 그러면 가격이 보통 한 삼백 대 이상 되는 제품 십이 채널이나 십칠 개 채널 같은 경우 쪽으로 이제 바꿔줘야 되는 거죠. 근데 그렇게 되면 문제는 뭐냐면 앰프가 장착이 되면 엔진이 좋으면 그만큼 미션이나 타이어가 또 좋아야 그 성능을 끝까지 뽑아내듯이 스피커가 또 기본이 안 돼요. 이 차, 이, 이 순정 현대 거에. 그러면 결국에는 tweeter와 트위, 결론적으로 tweeter와 앰프를 굉장히 고가 라인으로 갈 수밖에 없어요. tweeter가. 근데 저희는 이제 같은 경우는 이제 옛날 방식으로 이렇게 아날로그 패시브를 여기 있는 조그마한 콘덴서 대신 요것을 만들어서 숫자를 바꿉니다. 숫자를 바꾸게 되면 여기를 병렬 연결돼 있지만 결국에는 요거 하나로 요거에 컨트롤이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패시브가 장단점이 있는데 찾아내기는 쉬운데 이게 뭐 가격은 되게 쌀, 저렴하게 할 수 있는데 요걸 찾기, 숫자를 찾기가 쉽지가 않아요. 이렇게. 그리고 또 저희는 이제 요렇게 또 기본적으로 또, 어, 만들어진 어떤 그런, 어, 저 기본 모듈이 있기 때문에 바꿀 수가 있는데 일반 오디오 우리 국내에 있는 샵들은 이, 이 방식은 이제 사용하지 않죠. 그리고 이제 아주 좀 잘하는 데가 몇 개의 업체가 있는데, 근데 보통 이 라인에 이, 이 저기, 그, 뭐 여기 있는 판넬이 없는 상태에서는 그 삼 차, 사 차까지 필터를 만들어내기가 쉽지가 않아요. 보통 그러니까 그 육 디비, 십이 디비에서 거의 조금 끝나는데, 그래서 어쨌든 요거의 소리를 맞춰서 뽑으면 상당히 그래도 준수한 소리가 난다. 그렇게 해서 보통 저희는 제네시스가 오면, 오면 지구공연에 오면 렉시콘이 오면 이런 방식으로 tweeter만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를 바꾸고 센터 스피커 몰리는 소리를 또 밸런스를 맞춰주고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결론적으로 가성비는 뭐 이길 때 자가 없죠. 그렇게 보면 이거 뭐 백만 원대로 그냥 스피커 하나 바꾸는 걸로 끝나버리기 때문에. 그리고 절대 이제 이 차 고급 라인으로 타신 분들은 정말 주의할 점이 뭐냐면, 대부분 보면 tweeter 두 개랑 뭐, 뭐 유명한 스피커 뭐 예를 들어서 뭐 미드우퍼 이만 원 문짝에 있는 큰 거랑 tweeter랑 여기 한 세트예요. 네 개가. 근데 대부분 근데 요 큰 스피커를 바꿔버리면 이게 밸런스가 무너져요. 왜냐하면 소리가 출력이 기존에 있는 그 맞춰놓은 순정 스피커가 아무리 허접하다 하더라도 맞춰놓은 레벨이 있기 때문에 요 사제 스피커를 갖다 끼워버리면 소리가 작아져요. 그러면 소리가 또 균형이, 균형이 깨지겠죠. 그렇기 때문에 출력에 그 저촉되지 않는 트위터만 교체를 해도 오히려 그게 더 수준을 더 높일 수가 있다. 절대로 밑에 있는 것은 디에스피를 앰프를 넣어서 바꾸지, 바꿀 생각이 아니면 절대로 건들지 마라. 요렇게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뭐 이렇게 정석, 정석으로 디에스피가 곧 다채널, 뭐 아주 다량의 다채널 앰프를 사용을 하고 스피커까지 바꾸는 그런 방식을 채택하지 않는 정석, 순수 정석적인 방법은 아니지만 그래도 에이엠과 에프엠을 적절히 섞어서 만들면 기본 일반적으로 수준을 가지고 계시는, 그냥 평균적인 수준을 갖고 계시는 분들은 그래도 다 좋아하세요. 그래서 평균적으로 저희가 보면 이게 물론 영업적으로도 더 많은 것을 뭐 권하고 그렇게 해야 되는 게 맞지만 오히려 그런 분들이 만족도가 훨씬 더 높다, 요렇게 생각해 주시면 좋겠고요. 과거에 어, 그랜저 아이지 또 그래 또, 어, 작업을 하셨던 우리 동네 주민께서 또 이렇게 찾아주셨는데, 다시 찾아주셨는데 그만큼 또 믿고 이렇게 또 오셨기 때문에 상당히 또 좋아하시는 걸로 저는 알고 있겠습니다. 뭐 어쨌든 맞으시죠?
예.
오케이. 자, 요렇게 해서 오늘은 뭐 이렇게, 어, 마무리 짓고요. 웬만하면 지팔공이나 그거 이제 이 고급 라인들은 전체적인 튜닝은 하지 않는 것을 추천드려요. 왜냐하면 오히려 순정이 가지고 있던 아주 고차원적인, 어, 수준을 갖고 계신 분들은 조금 다르시겠지만 일반적인 수준들은 이 순정이 가지고 있는 이 베, 베이스 치는 이 밸런스는 순정이 가장 좋아요. 이렇게 디에스피를 아무리 잘 맞춰도 요렇게 이렇게 웅장하게 좀 터지는 게 어, 좀 이렇게 줄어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너무 정교하게 맞춰보면 오히려 나는 입문자이기 때문에 좀 뭐 조금 음이 조금 퍼지더라도 쿵쿵쿵 때리는 맛을 가지고 가야 되는 게 더 만족도가 높은 거지, 정말 섬세하게 너무 조여버리면 심심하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걸 조금 참고하시고, 어, 이렇게 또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뭐 다 뭐 제가 뭐 옛날에 다 좋아하는 어떤, 어떤 그런 노래들이 많은데, 예, 뭐, 예, 어, 뭐를 들어보나. 어, 이거, 이거, 야, 이건 진짜 오래된 건데. 고등 때 듣던 건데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머리를 쓸어 올리는 너의 모습, 시간은 조금씩 우리를 갈라놓는데 어디서부턴지 무엇 때문인지 작은 너의 손을 잡기도 난 두려워. 어차피 헤어짐을 아는 나에게 우리의 만남이 짧아도 미련은 없네. 누구도 널 대신할 순 없지만 아닌 걸 아닌 걸 미련일 뿐. 멈추고 싶던 순간들 행복한 기억 그 무엇과도 바꿀 수가 없던 너를.
끝났습니다.
예.
괜찮으시죠?
예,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그 카메라 있다고 뭐 그거 아니시잖아요.